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차트 보면서 간략하게 이야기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수감사절 연휴가 끝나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돌아오는 모습인 것 같은데 어제 증시도 변동성을 좀 보여줬습니다. 초반에 어느 정도 조정을 보이다가 상승 반전을 해주나 싶었는데 다시 한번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이 보합 수준에서 지금 마감이 되었죠. 자, 연말 상승 기대감이 들어오다 보니까 미국 증시가 아직까지는 유리한 그런 상승 추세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봐야 될 거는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 과거 데이터를 보더라도 추수감사절 연휴 이후에 미국 증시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연휴가 끝난 만큼 주식시장의 과거 데이터처럼 상승을 하는지 한번 이것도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편적으로 이제 미국 증시가 11월 그리고 12월에 역사적으로 시장이 강한 그런 시기 중 하나였죠. 지금 기술주를 추종하고 있는 이 나스닥 100 차트를 보더라도 아직까지는 상단 지지 넥라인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조정이 생각보다 깊게 내려오고 있는 그런 모습은 아닙니다. 자, 월간 차트를 보더라도 그동안 우리 2022년도 사실은 뭐 좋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뭐 22년 같은 경우는 이제 연준이 급등하는 그런 인플레이션에 맞서서 금리를 급속하게 인상을 하다 보니까 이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데 올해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이 월간 상승세를 지금 그려주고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눈에 띄는 거는 나스닥 100의 월간 차트로 봤을 때 이 월간 상승률이 최고의 상승을 좀 기록해주는 지금 모습이거든요. 자, 11월 들어오면서 이 월간 상승세가 좀 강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은 이번 주 우리 이제 경제 데이터를 좀 살펴볼 필요성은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주 경제 데이터에 대한 부분들에 따라서 이 변동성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부분인데, 자, 첫 번째는 이제 3분기에 우리 GDP 데이터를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경기 선행지수가 이 마이너스 영역대에서 지금 19개월째 지금 접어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 놓고 보면은 이제 불황적인 그런 모습을 그려주고 있기 때문에 이 GDP가 그동안에 계속 방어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죠. 그래서 이번에도 불황적인 그런 경기 선행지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지 한번 데이터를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 무엇보다 연준이 선호하는 개인 소비 지출, 이 PCE 데이터가 이제 발표가 되죠. 자, PCE 데이터에 따라서 또 FOMC 회의가 12월 중순에 있습니다. 뭐 금리 동결이냐 또는 금리를 한 번 더 25bp 올리느냐 이 기점에 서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PCE 데이터가 어느 정도 도움을 준다면은 연준도 금리 동결에 대한 무게에 힘을 좀 더 쓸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좀 더 시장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커질 거는 같습니다. 아마도 이번 주에 우리가 이제 이러한 경제 데이터를 좀 살펴봐야 될 필요성도 있겠지만 하나 또 변수는 있습니다. 이 파월 의장의 연설인데요. 지금 미국 시간으로는 금요일이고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토요일 새벽 1시입니다. 자, 이번 파월 연설에서 또 통화정책 관련된 내용이 한 번 더 나왔을 때 그 연설에 따른 변동성도 시장에 다시 한번 나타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과연 이번에 어떠한 연설을 통해서 파월이 입장을 전달할지도 우리가 지켜봐야 될 부분인 거는 같습니다. 자, 먼저 TMF 이야기를 한번 드려봐야 될 것 같은데 어제 TMF가 5.12달러, 4.7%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이 TMF가 지금 박스권을 돌파하는 모습은 아닙니다. 계속적으로 박스권 안에서 움직이는 모습인데 어제 신규 주택 판매 데이터가 이제 발표가 되었죠. 그런데 미국 주택 판매 부진이 나오면서 이 국채금리 하락과 달러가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국채를 투자하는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찌 보면은 악재가 지금 호재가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더구나 어제 2년물과 5년물 국채 입찰이 있었죠. 그런데 국채 입찰을 보더라도 사실 수요적으로 봤을 때는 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만큼 응찰률에 대한 부진이 일어났다 이렇게도 볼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국채가 어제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TMF가 5.1달러까지 상승을 해주는 그런 모습도 나타났습니다. 자, 무엇보다 지금 TMF는 상승에 대한 추세적인 부분들을 만들어주고는 있는데 20년물이 이 4.7% 구간을 지금 이탈을 하는 모습이 계속적으로 나오지 않다 보니까 박스권에 갇혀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20년물이 4.7%를 좀 더 이탈하면서 내려와야 그래도 TMF가 5.5달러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 요인이 되잖아요. 자, 어차피 20년물이 4.7%를 이탈을 하더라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지만은 다시 한번 이 장기 이평이 있는 4.6% 구간에서 지지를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또 TMF가 5.5달러가 저항적인 그런 자리가 될 수는 있겠죠. 지금도 보면은 5.1달러에서 2달러 구간을 가더라도 이 저항적인 그런 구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매물이 나오고 있는 모습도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시그널적으로는 지금 상승 추세 구간이기는 한데 추세 파동에 대한 에너지를 보면은 그렇게 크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 힘에 대한 어떤 추세 에너지가 크게 들어와야 상승에 대한 구간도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아직은 좀 더 잔잔한 그런 흐름을 보이다 보니까 이 박스권 돌파적인 모습이 크게 나오는 모습은 아닙니다. 자, TMF 같은 경우는 이제 12월 FOMC 회의도 기다려야 될 것 같고 또 내년에 이 금리 인하에 대한 어떤 기대감적인 부분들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TMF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아무래도 내년까지는 좀 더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지켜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SOXL 차트도 한번 보시게 되면요. 그동안 이 엔비디아가 이 실적 발표 이후에 좋은 그런 실적 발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월가에서 이 가이던스를 가지고 트집을 잡고 있는 모양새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하방적인 그런 추세의 움직임이 나왔고 SOXL에게도 어느 정도 영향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엔비디아가 꼭 하락한다 해서 SOXL이 무조건 하락하는 건 아니지만 구성 종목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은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SOXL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 박스권적인 그런 자리에 갇혀져 있는 모습입니다. 박스권을 돌파하기 위해서는 이 상승에 대한 어떤 모멘텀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은데, 이 추수감사절 연휴로 거래량이 감소적인 부분이 나타나다 보니까 박스권을 돌파하는 형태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동안에 이 급격한 상승을 보이면서 이 과열 구간에 들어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 심리가 좀 약해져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거는 같습니다. 지금 현재 시그널을 보더라도 아직까지는 상방 쪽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SOXL이 상승을 하더라도 23달러대의 강한 저항대가 지금 형성이 되어 있는 모습이잖아요. 지금 보면 23달러대 구간이 지난번에도 이 단기 고점 구간 그리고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구간입니다. 상승에 대한 어떤 기대감적인 투자 심리도 더 들어올 수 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단기 시그널 상으로는 제가 여러분들께 이 조정이 좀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생각보다 깊은 조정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의외로 21.5달러까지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는 같은데, 지금 SOXL이 나름대로 22달러대에서 이 강한 지지를 지금 형성을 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21.5달러대까지 기다리기보다는 그래도 22달러 초반대까지 흘러내려왔을 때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분할 매수적으로 접근을 해봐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또는 이번 주 나오는 경제 데이터 그리고 파월의 연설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깊은 조정이 나왔을 때 담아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으로서는 SOXL이 22달러대의 이 강한 그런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하향 이탈하는 과정이 나오려면은 데이터가 좀 더 나쁜 그런 모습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21.5달러를 마냥 기다리기보다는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이 분할 매수적인 그런 구간으로 삼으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좋은 수익 내시고요. 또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